안녕하세요. 아너스교정치과 최광효입니다. 데이몬 장치는 특히 비발치 교정치료의 경우에서 치열이 많이 위축돼 있고 치아가 많이 삐뚤빼뚤할 때 전체 치열을 넓게 펴주고 확장을 시키면서 치아를 배열할 수 있기 때문에 데이몬 장치는 비발치 치료에서 좀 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발치와 비발치 경계선상에 있는 환자분들께서 데이몬 장치를 이용해서 비발치로 훌륭하게 치료한 증례들이 많이 있습니다. 데이몬 장치는 자가결찰 장치이기 때문에 힘을 약하고 부드럽게 오랫동안 치아에 전달할 수 있으므로 내원 간격을 좀 더 넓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. 자주 내원하기 힘든 바쁜 직장인들이나 아니면 학업에 바쁜 학생들 혹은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, 군 복무 중이신 분들도 데이몬 장치를 통해 효과적으로 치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